디아블로 시즌5 초보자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강령술사 피의쇄도 빌드입니다. 이번에는 티리엘 권능 우버 아이템과 크루울의 포옹 고유 장갑을 사용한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. 한번 보실까요? 멋있다. 죽인다. 계속 보고 있으면 황홀해요. 어때요? 스킬 딱 하나만, 피의쇄도 하나만 자동으로 그냥 누르고 있으면 그냥 됩니다. 아주 간단하죠. 누구나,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, 누구나 할 수 있는 너무나 쉬운 피의쇄도 빌드입니다. 이런, 도망갔네. 여기까지입니다.